여러분,
예?
네네.
제가 큰 거 하나 물어왔습니다.
예?
뭐라고요? <laughs> 잠시만요.
네네네.
표?
아, 물음표계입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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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그냥, 그냥 십팔, 그냥 많이 하면 좋아.
십팔 개 물음표게?
많이 하면 좋아.
무조건 많이 하면 좋아요.
어, 무조건 많이 해야 돼.
전설의 그분의 미션을 내가 또 받을 수 있다고.
무조건 많이 하면 좋아요.
오케이, 가보자.
아니, 뭐.
와, 디코 안 되니까 이게 진행이 안 되네. 와, 디스코드의 중요성, 여러분들. 와.
진짜 해야 돼, 이거 다.
들리지?
어, 해야 돼, 해야 돼.
어, 되지? 아, 이거 좀 깨자.
아, 진짜 해야 돼, 이제.
어, 근데,
진짜 해야 돼.
어, 진짜 무조건 깨야 돼, 이제.
근데, 근데 디코가 갑자기 터지냐?
이런 적 존나 오랜만인 것 같은데?
왼, 왼쪽에 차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아, 따라온다, 따라온다. 내 뒤에 에마.
야, 온다, 야, 온다, 이거 와줘야 돼.
내 뒤에 에마, 내 뒤에 에마, 내 뒤에 에마.
에마 말고 버스도 있어.
아, 에미사고다.
하나 기절.
나이스. 버스, 버스, 버스.
버스 해줄게, 기다려봐.
뭐, 에마에 더 있는 거 아니야?
버스 같이 할 수 있어.
네.
아, 위에 에마 세운 거 있는데?
버스 기절, 버스 기절, 버스 기절. 에마 기절, 라스트 하나.
아, 라스트, 라스트야, 라스트 기다려봐. 야, 어디 빠졌는데? 어, 내가, 내가 커버해줄게.
아, 저기 멀리 있다. 어.
야, 멀리 빠진다, 멀리 빠진다.
그리고 일 번 핑 없었거든? 일 번 핑 채울 생각 해야겠다.
음.
뭐야, 여기 뛰어다닌다. 여기 골 들어왔다, 골.
왼쪽으로 뛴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사 번.
아, 삼 번, 연마 폈다.
여기 이 번 단차. 뛴다, 시원이야. 이 번.
사 번 이시환.
안 보여.
이 번, 이 번 개피야. 한 대만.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확실 찍어.
삼 번에 둘, 삼 번에 둘.
그러지.
하나 더 있다, 위에. 한 대.
나 이거, 나 이거 일부러 안 쏘고 있어.
어, 맞아, 맞아.
나이스. 어.
야, 뭐야, 쟤네. 무빙이 보신데?
보시야, 보대네. 십이 번, 아, 이 번 하나 죽었다. 위에 애들. 얘 뛴다, 시원이 형. 이 번에 둘. 뭐야, 얘도 보신데?
음.
뭐야. 에빠부스스다, 얘.
씨발, 저 새끼 장진영 유튜브 봤나 보다. 아, 나 이거 보이는데, 그렇지.
한 개, 이 번 하나 기절. 그 위에 하나 더 있어, 그 위에.
와, 왜 이렇게 안 죽어, 씨.
핑크 연막. 보인다, 실루엣. 엎드려 있다, 이 번.
야, 사 대 사 대 사야. 사 사 사.
끝났다, 끝났다.
프락시 없을, 어디?
아, 브라이 찾았다, 브라이 찾았다. 범치야. 오른쪽 나무. 얘 뭐하냐? 얘 이 번 나무에 있어, 이 번 나무 번째야. 엎드려 있어, 얘.
아, 확인.
어.
아, 보인다. 안 쏠게, 나 그거.
한 대.
아니, 나무까지 총.
오케이.
감독이자. 아.
어, 할래?
야,
어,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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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할래 이거 하자 이거.
두 기절인데?
어.
비제이야, 얘네 비제이, 시킬리 비제이.
뭐야, 내 차에도 링스 있네? 뭐야? 이거? 뭐야? 어, 존나 베린인데?
아니, 아니.
주제이라고?
삼 번 기절이었어?
시킬리.
아, 집안에, 집안에.
야, 안에 필! 사 번 안에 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야, 폭, 폭 잘못 갔다. 안에 폭, 폭 하나 잘못 갔어.
나 잘하는데?
사 번 안에 필.
집, 나왔다, 나왔다.
그래서, 아우.
아이고!
아, 아우, 드디어 먹었네.
윤채밤님 별풍선 오백 개 룰렛 결과는
아, 근데 나 링스 이거 준?
아이고, 우리 윤채밤님이 미션 풍선 오백 개 범지방송.
이십팔 번 범지방.
응.
해피바보얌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상민이도 미션 풍선 삼백 개.
나이스.
장신이 형이야, 장신이 형.
아이고, 뭐야, 경낀끼님 미션풍 천 개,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경기끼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범방에서 왔습니다.
미션에 죽고, 미션에 살고, 미션에 어, 환장하는 사람들인데, 우리는.
이장난. 여러분,
예?
네네.
제가 큰 거 하나 물어왔습니다.
예?
뭐라고요? <laughs> 잠시만요.
큰 거요?
네네네. 네네.
뭔데요?
뭐, 큰 게
저희 방,
오, 네.
뭐,
저희 방 회장님이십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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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맞아요! 그 전설의 그분!
네.
뭐,
십팔 킬 이상 가보죠.
전설의!
아, 아, 근데 그,
오케이,
이렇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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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그 미션이야, 범채 혹시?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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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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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물음표계입니다.
아, 그냥, 그냥 십팔, 그냥 많이 하면 좋아.
십팔 기 물음표게?
많이 하면 좋아.
무조건 많이 하면 좋아요.
어, 무조건 많이 해야 돼.
전설의 그분의
무조건 많이 하면 좋아요.
야, 뭘,
미션을 내가 또 받을 수 있다고. 오케이, 가보자.
아니, 뭐, 아, 싹 쳐봐. 뭘, 뭘, 뭘 많이 해야 된다고,
<laughs> 키를 많이 해야 돼, 키를.
킬을,
그냥 많이 하면 돼요. 많이 하면.
아, 많이 하면 돼.
키를.
많이 하면 돼, 그냥. 나 링스긴 한데.
어, 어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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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아, 나 밖에 나왔다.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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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나 밖에 나왔다. 밖에 나왔다.
지붕.
야, 지붕 피따길, 지붕 피따길.
내가 세워줄게.
반대로 넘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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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줘.
아,
단차에 있다, 단차. 단차.
폭 간다, 얘네 폭 간다.
아, 뭐야. 아, 담벼락. 담벼락이랑 지붕? 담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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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 담벼락, 라스트.
나이스.
나이스 이슈야.
오!
나이스.
이거 내가 말도 안 되는 거 일 대일 이겼다, 진짜.
나도 말 돌리고 있어, 방금.
얘네 나오는데, 차 타고.
나오는 건 잡자, 이거. 바퀴 깨고.
어, 차 타고 다 나오고 있어.
하나, 내, 하나, 하나 먼저 나가고 돌 타고 있다.
다시야 있는데? 다시야 나와야 되는데, 다시야.
다시 하기, 다시 하기, 절.
바퀴 깼어, 바퀴 깼어, 바퀴 깼어.
한 대 더. 아, 한 대 더.
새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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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
하나 멀리 갔어, 멀리 갔어. 확대 찍어봐. 하나 멀리 가, 출발할.
오고 있는 거, 오고 있는 거 같은데? 차 소 있는 거 같은데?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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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살려, 살려, 살려.
네, 왼쪽.
어, 빠진다, 빠진다. 병원에 왼쪽으로. 얘, 얘 메인 동사 언젠다. 아, 제발.
일 번에 있는 것 같은데, 일 번? 일 번 체크자, 일 번.
아, 밖에 또 깨졌네, 씨발.
와볼래?
아, 확인, 확인, 확인.
내 앞에, 내 앞에.
하나 기절. 두 기절.
나이스.
얘네 그 밑에 집에서 나온 애들인데?
뭐야. 야, 그쪽으로 차 간다. 그 하나짜리. 아, 죽었나? 죽은 건가? 뭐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위에.
필이야, 필이야, 필, 필이야, 필이야.
기다려봐.
아, 먹었어. 강강타 먹었다.
아, 내 앞에, 내 앞에. 포카스, 포카스, 포카스!
하나 기절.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어, 씨. <laughs> 밖에 오는데 존나 빨리빨리 하네. 몇 킬이야?
차 죽었나? 아, 어디야, 이거.
킬 된 것 같은데? 아닌가?
삼, 십칠.
일 번, 일 번 있었다, 일 번.
일 킬, 일 킬 더 해야 돼, 일 킬 더 해야 돼, 일 킬 더 해야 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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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필, 필, 필.
바이, 바이, 바이.
야, 야. 필, 내 핑, 필.
나 태워줘야 돼. 천천히 이제. 나 태워줘야 돼.
이제 천천히 하자, 이제 천천히 하자.
아, 파밍해야 돼. 아, 천천히, 천천히 해도
어.
어, 이제 천천히, 이제 천천히.
됐대, 이제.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거 할게. 왼쪽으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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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라이딩해, 라이딩 왼쪽 보인다.
너, 너를 면상 앞에.
뭐야, 개피. 존나 많아.
어, 뭐야, 뭐야.
범치 뒤에, 범치 뒤에. 야, 나 쟤, 나 쟤, 나 쟤, 쟤 하러 갈게, 나.
아, 야, 개, 개피, 개피, 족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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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개피. 어, 더 있죠. Nice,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nice, nice.
살려, 살려볼래?
야, 더해, 더해, 더해. 더해, 더해.
더해, 더, 일단 더 해봐, 일단 더 해봐.
더해, 더해.
아니, 아니, 범치야.
어?
<laughs> 너무 빨리 깨는데? <laughs> 우리 그때, 우리 그때 몇 시간만 했겠지?
그니까. <laughs> 그때는 근데, 이- 이렇게 더
어.
머리 한 대, 뭐 한 대.
깨버리면, 이렇게 빨리 깨버리면 약간 확률 더 높은 걸로 하긴 했었는데, 몇 판 더 해서.
음.
여기, 여기 아니야? 사 번?
맞아.
아, 죽여올게, 내가 그냥. 아. 장, 장기미형 출동이요!
한 대. 부스 한 대.
엠케이 한 대, 엠케이 한 대.
나이스!
장신이 형이야! 장신. 예.
몇 킬이야?
사,
십일, 이십삼 킬.
이십삼 킬?
이십삼 킬.
와.
더해, 더해. 킬 더해. 삼십 킬 찍자.
일단, 일단 기다려봐. 두 판만 더 해보래, 두 판만.
맞아?
두, 두 판 더?
어, 두 판만 더 해보.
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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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진짜 내,
야, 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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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
아, 죽어.
어, 필.
더해?
와, 안 죽어, 저게?
아니야, 아, 근데, 아, 근데 이게.
와, 아, 이게.
삥 지름맞다, 지름맞다, 지름맞다.
맞다, 맞다!
나이스, 빨리 입고, 내 입고, 내 입고.
어, 어, 어?
뭐, 와! 아, 진짜, 씨! 아쉬운 거지.
음, 까비.
이십삼 킬 해서 다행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니까.
<laughs>
<laughs> 아이, 뭐.
이십삼 킬.
조만간 좋은 소식이 올 겁니다. 기다리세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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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출발한 것 같은데요?
님 별풍선 만 오천 개
아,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이고야, 잠깐만. 아이고, 아, 뭐야.
네, 몇 개인데, 몇 개인데, 몇 개인데, 몇 개인데, 몇 개인데, 몇 개인데, 몇
아이고, 아유, 뭐야!
몇 갠데, 몇 갠데?
개인데, 몇 개길래 그래, 이주환 개새끼야.
아이고, 전설의 스가 형제로야.
몇 개인데, 나도 모르겠어.
저 새끼가 저지랄을 하는 거야. 개새끼야, 씹새끼야.
아, 나 뭐야 이거 진짜. 씨.
아이고,
아, 뭐야 이거.
이게 뭡니까, 이게.
사고요 이거 뭐야 도대체.
지금 몇 개인데, 몇 개길래 저 새끼가 저지랄을 하는 거야. 개새끼야, 씹새끼야.
아, 나 뭐야 이거 진짜.
뭐. 아이고, 뭐야, 만오천 개.
아, 뭐야 이거.
이게 뭡니까, 이게 뭐예요?
사고요 이거 뭐야 도대체.
내 동생 뻥치야.
와, 도파민 장난 아닌데 이거 진짜로.
와, 대파 이거 뛰지 마, 씨.
아, 조성구네.
아, 도장이야?
어.
아, 탄소 개쓰레기네.
와, 씨발.
이 개새끼들! 마음껏 죽여라, 씨.
마음껏 죽이라 해, 마음껏 죽이라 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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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들아.
개새끼들 그냥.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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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우린 다음 판 할게, 이 씨발놈들아.
죽여, 죽여, 이 새끼야.
다음 판 할게, 그냥 다음 판.
죽여, 죽여, 죽여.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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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아.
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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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에.
음.
나 만 오천 개 받았다. 더 죽여라, 이 새끼들아.
<laughs>
개새끼들아. 더 죽여.
더 죽여.
이발람들.
나이차.
와, 와, 나 등에 땀 나는데요?
아, 칠십사 딜이네.
나 지금?